그냥 하얀 도화지 같아요. 사실 안심은 고기 자체에 맛이 강한 부위는 아닙니다. 여러 가지 저희 나가는 반찬들과 하나하나 즐겼을 때 그 모든 거를 받아줄 수 있는 부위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렇게 즐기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저희 뜨락에서는 저희만이 갖고 있는 반찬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일 년에 한 번씩 만들 수 있는 산초장아찌, 하루에 수백 마리의 새우를 손질해서 만드는 새우장, 가자미 식혜가 손이 엄청 많이 가는 음식이죠. 항상 담궈서 가지고 있고요. 언제든 요청하시면 담근 가자미 식혜 그냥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산초장아찌는 보통 팔월, 구월 정도에 한 번 나와요. 일 년치를 어떻게 보면 김장하듯이 준비를 하는 거죠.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산초를 이용해서 다른 곳과는 좀 다른 풍미를 주면서 대신 호불호가 없어야 하기 때문에 그 밸런스 잡는 게 저희한테는 되게 큰 숙제고요. 어떤 지인을 데리고 와서 내가 여기 나만 아는 집이야 딱 들어왔을 때 이 안에 전혀 있을 것 같지 않게 생긴 건물이 딱 있으니까 거기에서 오는 임팩트가 오히려 장점으로 많이 작용을 하게 됐고요. 재료도 내가 집에서 아이들하고 먹을 때 사실 제일 좋은 거 먹잖아요. 그러면 음식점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은 하고요. 그거를 알아주시는 손님들이 계속 쌓여서 뜨락의 오랜 단골이 계속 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